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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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
서만 준비. 준비. 앞에서만. 그렇지, 그렇게. 자, 준비 하나. 이렇게 앞에서만. 그렇지. 앞에서만. 고나 아빠 공 좀 주세요.
아빠, 아빠 이거 해 봐봐.
거기서 그렇지, 그것만. 자, 자, 공 본다. 그렇지. 공 본다. 그렇지. 공 본다. 얼른 쳐. 야, 공 본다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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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공 본다. 그렇지. 세인이 엄청 잘했네. 보나 조금만 기다려. 세인이 더 하고.
내가 좀 해요.